끝없는 성장의 여정, 개인적 탁월함을 향한 길.
인간은 본성적으로 배우고 성장하며 발전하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모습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자신을 꿈꾸며 이를 통해 지속적인 성취와 만족을 추구합니다. 이러한 끝없는 향상에 대한 성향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그러나 이 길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대가가 되려면 시간이 걸리며 꾸준한 노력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1. 끝없는 향상과 만족의 삶.
우리는 각 분야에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한 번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적인 향상을 추구합니다. 사업, 스포츠, 예술 등 어느 분야에서든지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에게 어떻게 더 잘해낼 수 있을까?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더 많은 사랑을 가지고 할 수 있을까? 등의 질문을 던지며 스스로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이런 자기 성찰은 개인이 한계에 도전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2. 꾸준함과 인내의 힘.
성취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대가가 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꾸준함과 인내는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들은 매일같이 훈련하며 예술가들은 수년간 작품에 몰두하고 기업가들은 끊임없이 전략을 세우고 수정하며 사업을 발전시킵니다. 이는 심리학자 앤더스 에릭슨이 연구한 의도적 연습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전문성을 얻기 위해서는 단순한 반복이 아닌 특정 목표를 향한 집중적이고 체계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3. 성장의 방향 설정.
성장과 발전을 위한 노력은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향상하고자 하는지, 그리고 그러한 향상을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 사회에 더 기여하는 것, 또는 가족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 등 목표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목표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설정하고 그에 따라 작은 단계를 계획하는 것입니다.
4. 자기 질문과 지속적인 자기 개선.
매일 스스로에게 오늘 나는 어떻게 향상될 수 있을까? 어제보다 더 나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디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능력을 개발할 수 있을까? 와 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자기 질문은 자기 인식을 높이고 스스로를 향상시키는 동기부여로 작용합니다. 이는 긍정심리학의 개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학에서는 개인의 강점을 발견하고 이를 활용하여 삶의 만족과 성취를 높이는 것이 강조됩니다.
5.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
오늘날 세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정보, 트렌드가 끊임없이 등장하는 현대사회에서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은 필수적입니다.
변화의 속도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평생 학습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새롭게 발표되는 과학 기술, 사회적 트렌드, 그리고 인간의 사고 능력에 대한 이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자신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6. 작은 변화의 누적과 성취.
향상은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변화들의 누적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처음부터 큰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를 압도하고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조치로 시작하면 쉽게 정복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자신감과 자기 효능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들이 꾸준히 쌓여 결국 큰 성취를 이루게 됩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심리학에서 작은 습관의 힘으로 강조됩니다. 매일 1%씩 더 나아진다면 1년 뒤에는 놀라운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7. 실패를 성장의 도구로 삼기.
성취와 향상의 여정에서 실패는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실패를 단순히 좌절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우리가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성장의 밑거름으로 삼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8. 평생 학습과 연습의 가치.
진정한 대가가 되려면 끊임없는 연습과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반복이 아닌 깊이 있는 연습과 지속적인 학습을 의미합니다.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고 지식을 확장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모든 책, 강좌, 경험은 우리의 성장에 필요한 또 다른 건축 자재입니다. 스스로에게 투자하고 발전시키는 과정은 개인의 성취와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9. 끊임없이 성장하고 성취를 추구하라.
성장과 향상을 위한 여정은 개인에게 자신감과 자부심을 가져다 줍니다. 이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삶에 대한 만족과 의미를 제공합니다. 날마다 계속해서 모든 면에서 더 나아지려는 노력은 결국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고 궁극적인 성공으로 이끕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인내, 그리고 향상을 위한 지속적인 헌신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대가가 되려면 시간이 걸리지만 그 길을 걸어가는 과정 자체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현재의 자신을 넘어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한 이 여정에서 우리는 성장과 발전의 진정한 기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스터가 되려면 시간이 걸린다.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만 한다. 우리는 끝없이 배우고 성장하고 발전하고자 하는 선천적 욕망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현재의 자기 모습 이상이 되기를 원한다. 일단 이제 계속적이고 끝없는 향상에 대한 성향의 포로가 되면 우리는 끝없는 성취들과 만족의 삶을 이끌게 된다. 성취가들은 사업에서든 스포츠에서든 예술에서든 계속적인 향상에 전념한다. 만일 더 성공하고 싶다면 당신은 우리에게 이걸 어떻게 더 잘해낼 수 있을까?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더 유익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더 많은 사랑을 가지고 할 수 있을까를 자문해 볼 필요가 있다. 오늘날 향상의 일정 부분은 변화의 빠른 속도와 보조를 맞추는 것을 필요로 한다. 새로운 과학 기술들은 거의 매달 발표된다. 새로운 제조 기술들도 하루가 멀다 하고 발견된다. 새로운 단어들은 어떤 경향이나 유행이 인기를 얻게 될 때마다 통용된다. 그리고 우리 자신과 건강, 인간의 사고 능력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거의 줄지 않고 계속된다. 따라서 향상하는 것은 생존에 필수적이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처럼 되려면 향상을 위한 더 많은 헌신적 접근법이 요구된다. 작은 증가량으로 향상하라. 자신의 기술들을 향상시키거나 자신의 행동을 바꾸거나 자기 가족의 삶이나 사업을 더 낫게 만들려는 일에 착수할 때 소규모의 다루기 쉬운 조치들로 시작하는 것이 더 큰 장기적 성공의 기회를 제공한다. 너무나 많이 너무 빨리 하는 것은 당신을 압도해서 질려버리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노력이 실패로 돌아가게 만든다. 그리하여 성공이 불가능하다는 또는 어렵다는 믿음을 강화시키게 된다. 하지만 작고 달성 가능한 조치들로 시작한다면 당신은 쉽게 정복할 수 있으며 그것은 당신이 쉽게 향상될 수 있다는 자신의 믿음을 강화시킨다. 무엇에서 향상하는지 결정하라. 당신의 목표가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에서 향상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런 향상을 성취하려면 어떤 조치들을 취해야 할지를 결정하라. 그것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일까? 그렇다면 아마도 자신이 사는 지역의 커뮤니티 칼리지 야간 강좌에서 그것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만일 그것이 사회에 대한 당신의 봉사를 향상시키고자 하는 것이라면 아마도 당신은 자원봉사를 위해서 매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꾸준하고 끝없는 향상에 계속 집중하려면 스스로에게 매일 이렇게 물어보도록 하라. 나는 오늘 어떻게 향상될 수 있을까? 나는 이전보다 더 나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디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능력을 개발할 수 있을까? 만일 당신이 그렇게 한다면 당신은 평생 계속되는 향상의 여정에 오르게 될 것이고 그것은 당신의 성공을 보장해 줄 것이다. 더 나아지길 멈춘 사람은 좋아지길 멈춘 것이다. 삶의 현실 중 한 가지는 중요한 향상들은 시간을 요한다는 것이다. 그것들은 하룻밤 사이에 생겨나지 않는다. 하지만 오늘날의 그토록 많은 제품들과 상품들이 하룻밤 사이에 완벽해진다고 약속하기 때문에 우리는 즉각적인 만족을 기대하게 되었고 그렇지 않으면 실망하게 된다. 하지만 만일 당신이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전념한다면 매일 그저 조금씩 더 나아지게 될 것이고 결국 시간이 흐르게 되면 당신은 목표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대가가 되려면 시간이 걸린다. 당신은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해야만 하는 것이다. 당신은 꾸준히 사용하고 고쳐나감으로써 자신의 기술을 연마해야 한다.
전문 기술, 통찰력, 그리고 지혜를 생산해내는 경험의 깊이와 폭을 얻으려면 수년간의 세월이 걸린다. 당신이 읽는 모든 책, 당신이 수강하는 모든 강좌, 당신이 하는 모든 경험은 당신의 경력과 당신의 삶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또 다른 건축자재인 것이다. 대단한 기회가 찾아올 때를 대비하지 않음으로써 스스로를 기만하지 마라. 자신의 숙제를 끝마치고 자신의 솜씨를 연마해 놓도록 하라. 날마다 계속해서 모든 방식으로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라. 만일 그렇게 한다면 당신은 자기 향상으로부터 생겨난 증대된 자신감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됨은 물론이고 불가피하게 따라올 궁극적인 성공도 향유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렇다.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만 한다. 대가가 되려면 시간이 걸린다. 평생 고3처럼 살라. 끊임없이 기회를 탐구하고 성취의 전율을 추구하라.